오늘부터 호세아서를 묵상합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때 사역했던 선지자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는요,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잘 살았던 때입니다. 땅도 제일 넓었고 경제적으로도 제일 부강할 때입니다. 나라가 잘 살면 좋은 일이죠. 근데 문제는 영적인 타락입니다. 잘 살 때 더더욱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했어야 되는데 북이스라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해와 달과 별에게 절을 하고 복을 빌었습니다. 하나님이 금하신 사람을 제물로 바쳐 예배를 드렸고 무당을 찾아가 점을 치고 주문을 외우는 등 아주 이방 종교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거죠. 하나님 호세아서는 이를, 이를 뭐라고 하냐면은 영적인 간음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 간음죄를 범한 거죠. 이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영적 간음죄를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과를 말씀드리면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돌아오지 않고 여전히 영적 간음죄 우상에 빠져서 살았습니다. 그 결과는 비참했어요. 여로보암 이 세가 죽고 나서 삼십일 년 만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근데 그 삼십일 년 동안 무려 왕이 여섯 번이나 바뀌어요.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 서로 막 죽고 죽이는 그런 살육전이 벌어지니까 나라는 피폐해지다가 결국에는 아시리아에 망하게 됩니다. 어, 망한 다음에 보면은 이 앗수르가요, 혼합 정책을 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을 다른 나라로 강제 이주를 시키고 또 다른 나라 사람들을 이리로 이사를 시킵니다. 그래서 서로 민족을 섞어버려요. 민족이 섞이고 신앙이 섞여서 모든 게 다 혼합이 되어버리는 거죠. 참 이게 오묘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그들이 잘 나갈 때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는 영적 간음죄를 범했잖아요. 그런데 나라가 망한 지금은 오히려 완전히 섞여버렸잖아요. 이제는 완전히 간음죄가 아니라 혼합적인, 섞여버리는 그런 결과를 만들고 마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들이 뿌린 대로 그 후손의 때에 거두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내 형편이 좋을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뿌리는가 하는 거예요.
비록 내가 지금 어, 좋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잘못된 걸 뿌리면 나중에 잘못된 걸 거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면 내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 좋은 것을 뿌리면 분명 미래에 좋은 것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얼마 전에 그 뉴스를 보니까 필리핀에 있는 분들을 가정부로 고용하기 위해서 데리고 온다, 그런 얘기를 제가 뉴스를 봤습니다. 보고 참 세상의 이치가 이렇구나 세상 깨닫게 됐어요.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필리핀은 아시아에서 잘 사는 나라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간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보다 국민 총생산이 세 배가 넘게 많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어, 우리가 훨씬 잘 살고 거기는 못 살게 됐잖아요. 이게 그대로 될까요? 언제든지 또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내 상황에 매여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 상황만 보고 그게 전부라고 생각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좋다고 교만하지도 말고 어렵다고 낙심하지도 말고 어, 오직 내가 오늘 어떻게 하면 좋은 축복의 씨를 뿌릴까, 우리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 세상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런 씨를 우리가 말과 삶을 통해서 뿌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더 축복된 내일을 내가 맞이하던 우리의 자손들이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 고멜을 찾아가서 그 여인과 결혼해서 애 낳아라 이렇게 명령하여, 이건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음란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 예언이죠. 여러분, 그런데 모르면 모를까, 자신의 배우자가 음란한 사람인 것을 다 아는데 그 사람과 결혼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모르고 할 수는 있겠지만 알면서 그런 잘못된 사람과 결혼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 있는 걸 알고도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저는 불교 신자였어요. 우상을 숭배하던 사람이죠. 그때 제 모습과 지금 제 모습은 상상을 할 수 없어요. 너무 다르, 백팔십 도 다르니까 그렇죠. 당시 제 모습만 어, 봤다면 지금 모습 알 수 없죠. 그런데 주님은 당시 제 모습만 보, 보시지 않았잖아요. 어, 너 지금 그렇게 열심히 우상 숭배하고 있어? 너 안 돼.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당시 제 모습만 보시지 않고 어, 그래도 제 영혼을 보시고 저 안에 복음의 씨를 뿌려주시고 은혜의 씨를 뿌려주셨습니다. 그 제가 오늘 이렇게 구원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건 아마 뭐 저와 여러분이 서로 상황은 조금 다르지만은 아마 본질은 비슷할 것, 똑같을 거예요. 우리 중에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 구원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중에 하나님의 자녀가 될 만한 무언가를 해서 자녀가 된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먼저 주님께 나간 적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격이 없는 저희를 주님이 찾아오셨잖아요. 저희 안에 복음의 씨와 은혜의 씨를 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마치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듯이 주님은 죄인 우리에게 사랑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이 주님을 따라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당장에 눈에 보이는 모습, 그것만 휘둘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을 보면서, 주님의 역사하실 내일을 보면서 우리 오늘도 믿음의 씨를 뿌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시고 오늘도 기도와 순종, 섬김과 헌신, 축복의 씨앗을 뿌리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